자, 사인파를 이용해서 얘가 이렇게 자, 모든 거는 다 얘가 보스가 왔다 갔다 하는 거 있잖아요. 그럼 여기에서 이 구간을 왔다 갔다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하는 거라면 결국엔 진동이라고 볼 수 있고, 그치? 사인파 자체가 1에서 마이너스 1 사이를 계속해서 이렇게 이렇게 진동한단 말이야. 그죠? 그렇다면 이 보스가 움직이게 한다라고 치면 보스 스크립트를 잠깐 가볼까? 자, 이렇게 있죠. 얘네들은 헷갈리니까 길어. 좀 접어놓자. 슈 bullet도 이렇게 접어놓고. 자, 요거 여기 더하기 표시 있는 거 있잖아. 요거 여러분들 스크린 여기 더하기 표시 있는 거 요거 누르면 접었다 폈다 하는 거 알죠? 보기 편하게. 자, 타겟을 따라 이동하고 싶다. 요 부분 있잖아. 요 부분을 만약에 여러분들 좌우로 왔다 갔다 하고 싶다. 이거를 했다면, 그치? 그치? 그러면 나는 뭐가 방향만 필요해. 먼저 첫 번째, 뭐 결국에는 이동하고 싶다고. 두 번째는 뭐야? 방향이 필요하다. 이거야. 근데 여러분들 코드에서는 if문 들어가 있고 뭐 저거 뭐냐 state machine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뭐 별의별 거 다 들어가 있잖아. 시간 들어가 있고, 그치? 근데 단순하게 사인파만 이용한다고 치면, 자, 방향이 필요하다. 그럼 그 방향은 어떻게 구하냐? 이렇게 구한다고 볼까요? 이렇게 float x라고 놓고 mathf에 뭐 sin 해서 time에 뭐 time 뭐 이런 거 넣는다고 칠게. 곱하기 여기다가 뭐 일단 이렇게 한번 넣자. 방향만 구하는 거야. 그래 놓고 벡터 3에 뭐 dir은 new 벡터 3 저 x에다가 우린 좌우로만 이동할 거야. 여기다 곱하기 뭐 8 뭐 뭔지 모르겠어. 방향 대충 이렇게만 놓고 방향이니까 뭐 이거 없어도 되고. 자, 그 다음에 이동하고 싶다 코드를 한번 넣어보자. P는 P0 더하기 VT죠. Transform의 포지션은 dir에다가 물론 시간은 천천히 가겠지, 그치? 그러니까 여기에다가도 어떻게 dir에다가 여기에다가도 시간이 천천히 갈 테니까, 아, 그치, 0부터 들어가겠구나.
일단 모르겠다. 곱하기 해놓고 보자. 곱하기 뭐 10 이렇게 놓고 그냥 단순하게 왔다 갔다 하는 것만 보자고. 오케이? 얘가 1이었을 때는 1이었을 때 그 값하고 이런 것들 한번 보면서 어떻게 운동하는지만 보자고. 물론 처음에는 천천히 가다가 빨라졌다가 느려졌다가 빨라졌다가 느려졌다가 뭐 이런 식으로 가겠지. 일단 보자. 아이고, 죽으면 안 되지. <laughs> 죽으면 안 되지. 자, 저 10을 밖으로 빼서 <laughs> 자, public float speed 내가 5라고 놓고, 아, 있나 보다. 됐죠? 자, 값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. 아유, 멈췄는데. 잠깐 비켜. 아이고, 뭐야, 왜 두 개가 있어 여기. 자, 좌우로 진동하는 거 보여요? 왜 가운데서부터 진동해? 여기가 0인 지점에서 여기에서부터 갔다가 이렇게 1 갔다가 다시 또 이렇게 오는 거야. 오케이? 여긴 진동이잖아. 자, 이 if문으로 여러분들이 굳이 하지 않았어도 어때? 이런 진동을 구현해낼 수 있겠지. 재밌지? 이런 사인파 하나만으로도 이런 효과를 낼 수가 있다.
제 거 진동 안 하는데 잠깐 봐주실 수 있나요?
자, 정리하면 이렇다고. 자, 보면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F스피드를 여기다 속도 부분에도 곱해주는데 얘를 앞에다 곱하잖아. 그럼 이거는 진폭이야. 삼각함수에서 얘가 이렇게 그래프를 그릴 때 1에서 아이고 플러스 1에서 마이너스 1 사이를 가는데 이거를 하면 어떻게 이 진폭이 키워져. 어떻게 키워준다는 얘기야? 얘가 이렇게 키워놓는다는 얘기지. 오케이? 그리고 요 안에 있는 값들은 뭐가 돼요? 얘가 지금 이렇게 원래 이렇게 오던 애가 요 값들은 얼마나 주기, frequency라고 하지. 주기를 얼마나 이렇게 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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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쪼개느냐. 이거에 대한 관점이에요. 그래서 F스피드를 앞에다 곱해주고 그 다음에 뒤에다가 내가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 어떻게 돼? 플레이를 해보면 천천히 움직이고 하던 거에서 그만큼의 이렇게 내가 해준 것만큼 주기가 되게 빠르게 일어나고 그 다음에 진폭까지 늘려버리면 요런 효과들 더 크게 1에서 마이너스 1이 아니라 더 큰 진폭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되는 거죠. 오케이? 재밌나요? 어.
네.
그치. 내가 지금 요번에 또 하게 될 내용이 이거야. 여러분들이 지금 어저께 했던 거에서 보면은 두 번째 내용으로 이걸 한번 끊고 갈까? 그래.